짜자잔! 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언박싱 시간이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다육이 이렇게 많지 않았을 때 다른 분들 언박싱 하는 영상 보면서 참 <laughs> 부럽기도 하고 나도 저렇게 <laughs> 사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마음을 제가 가지고 있어서일까요? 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 때, 저는 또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대리만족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왠지 부럽기는 하지만 저는 이게 보면서 꼭 제가 산 것 같은 대리만족이 느껴져서 기분 좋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 언박싱 보면서 저런 다육이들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도 다음에 저런 거 있을 때 나도 저거 사야지 이런 생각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많이 또 늘기도 했던 것 같은데, 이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피치민트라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제가 요거는 키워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추억 만들기 농장 갔을 때 요거 이제 피치민트 보고 너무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콩분 같은 데에다가 아주 그냥 소담하게 담아가지고 분갈이하면 진짜 너무 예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조금 살짝 말랑거려져 있는 상태이거든요. 입장 보시면 느껴지시죠? 요런 거는 이제 분갈이하고 어느 정도 실뿌리 났을 때 이제 물 주면 얼굴 진짜 예뻐지거든요. 근데 이제 물이 조금 부족해서 오므라져 있는 이 얼굴도 지금 너무 예쁩니다. 피치민트. 요건 이제 가격이 5,000원인데, 이렇게 군생으로 있어서 가성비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보세요. 이제 요거 사실 아마데라스라는 금 다육이에요. 금 다육. 이게 약간 뭐랄까, 제가 색깔을 보니까 파차이 같은 느낌 아시죠? 그때 너무 예뻐가지고 정말 많은 분들이 파차이 막 기다리셨는데, 파차이 같은 그런 느낌도 있으면서 저기 뭐냐, 갑자기 또 이름이 홍등 같은 느낌도 있어가지고 요거 너무 예쁘죠? 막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요거 이제 아마데라스 금이고, 이거는 진짜 또 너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지금 홍사 철화이거든요. 이게 지금 어디로 갔지? 이름표가. 요거 이제 홍사 철화인데, 여러분 홍사가 얼마나 예쁜 아이인지 몰라요. 저는 이걸 이제 다육이 처음에 키울 때부터 너무 예쁜 저는 홍사를 본 적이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대박인 다육이다라는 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홍사가 은근 품종이 많지가 않습니다. 농장에서 사실 이렇게 있는 곳만 있지 많이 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정말 정말 이런 입장이 진짜 진짜 매력적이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초록하지만 정말 빨개집니다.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제 목대가 정말 멋스럽게 자라는 아이고, 이 품종 자체가 이제 막 신품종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사랑받 그런 품종이라서 요 이제 아주 네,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갔더니 이게 홍사가 여기 이제 신상으로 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제가 요즘에 추억 만들기 농장 다니면서 진짜 에오니엄 종류들이 진짜 많이 늘었거든요. 이거는 말차라는 다육이거든요. 말차? 보세요. <laughs> 이름이 말차여가지고 와, 이거 되게 특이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색깔이 요게 또 되게 오묘하고, 이거는 지금 웨딩드레스라는 아이인데요. 이게 이제 핑크 마녀나 뭐 환사나 이런 아이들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입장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비슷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이제 웨딩드레스라는 이제 에오니엄인데 완전히 제가 지난 가을부터 해가지고 요런 에오니엄 종류들을 진짜 지금 종류별로 하나씩은 정말 다 왠지 이제 약간 수집 같은 느낌이어서 하나하나씩 늘리게 되면 이게 약간 종류별로 키우고 싶은 게 있는데 또 에오니엄 종류들이 저는 또 이렇게 많은지 몰랐잖아요. 갈 때마다 새로운 게 있어. 그래서 완전히 저는 올해 에오니엄 그냥 선반을 따로 만들어야 될 정도로 종류들이 아주 가득합니다. 그리고 요거 진짜 요거 이제 호박이라는 아이인데요. 호박이 여러분 진짜 얘네들이 쌩얼이 진짜 없거든요. 근데 이제 쌩얼이 얘네들이 지금 있었는데 잠깐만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제가 이거 호박은 한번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미리 준비한다는 것을. 자, 조금만 기다리세요. 짠짠짠, 갑니다, 갑니다. 제가 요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거는 보세요. 짠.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요거 진짜 팔랑이, 막 이렇게 엄청 얼굴만 커져 있었던 아이 5,000원 주고 진짜 싸게 샀던 거였는데 제가 막 굳히면서 이거 요렇게 지금 분갈이 해 놓은 거거든요. 이제 다져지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게 이제 호박은 다져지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저는 요거 이제 사실 이제 철화로 데리고 온 건데 쌩얼 너무 예쁘죠. 이게 사실 호박은 이 쌩얼이 진짜 구하기가 힘든 건데 농장에 이번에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그리고 뮬리인데, 야, 이거 뮬리 아시는 분들은 제가 요 뮬리를 사실 오래전에 키워봤던 아이인데요. 색깔도 정말 예쁘고 요 이제 올리비아처럼 이제 올리비아 품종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구들이 정말 또 잘 나오고 목대가 정말 튼튼한 아이들이거든요. 이제 자구가 많이 나오는 아이들일수록 사실 목대가 진짜 건강해야 되는데 요 아이들은 얼굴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되게 목대가 굵지는 않지만 되게 튼튼한 아이들이어서 생각보다 굉장히 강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거든요. 색깔 진짜 예쁘죠. 요거 이제 뮬리 이 정도 군생이 지금 10,000원이었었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키워봤다가 이번에 지금 뮬리는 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예, 뮬리. 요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봄 되면 엄청 또 예뻐집니다. 모든 다육이들이 다 뭐 색깔들이 다 예쁘지만, 아, 이렇게 또 물 잘 드는 아이들은 아, 무조건 데리고 와야죠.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 홍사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요거 홍사 기가 막힙니다. 제가 진짜 빨갛게 물들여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도 이렇게 그냥 예쁜 아이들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간접 이렇게 뭔가 만족감 많이 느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고, 부지런히 분갈이 해야 되는데 그냥 마사랑 이런 게 그냥 똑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계피가루랑은 다 신청해놨는데 빨리 저기 마사가 필요한데 그 분갈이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빨리 주문 당장 해야 되겠네요. <laughs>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혹시라도 여기 있는 다육이 종류들 중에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첫 번째 댓글란에 링크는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농장 정보도 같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